탄자니아 하드자 원시부족이다. 고대 1만 년 전부터 지금까지 1000명 정도가 유지되며 질병도 치매도 없단다. 눈뜨면 나가서 사냥놀이를 하며 과일과 꿀을 나눠 먹으며 밤이면 동굴에서 잔단다. 전기와 폰도 없는 원시사회를 유지하고 있다. 자연과 더불어 살며 그게 어쩌면 천국일지도 모른다. 문명화된 현대인은 온갖 질병과 치매에 고통당한다. 서로 착취하려 으르렁거리며 약자는 술수에 속고 또 속는다. 큰 이익엔 전쟁도 불사할 구실만 찾는다. 온갖 문명의 혜택을 받기는 하지만 정작 행복지수가 높을 것 같지만 불행의 끝인 자살자 수가 많다. 행복 천국을 만들기 위한 것이지만 그 발전된 문명의 현실이 이렇다. 헛고생 개고생일지 모른단 말. 인생이 흙에서 나서 흙으로 돌아가니 그 자연 본래적으로 사는 것이 순리일지 모른다. 그렇다고 원시적으로만 살 수 없는 것도 문명화된 우리의 한계이지만 말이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